안녕하세요. 저희는 당구듀오입니다. 인사를 어떻게 하지? 안녕하세요. 저희 당구듀오입니다. 저희가 이렇게 급하게 이제 카메라를 켜게 됐는데 공지사항이 있습니다. 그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번 주 한 주는 조금 쉬어가려고 합니다. 저희 둘 다 개인적인 일정들이 몇 가지가 있고, 그렇죠.
그렇죠.
그리고 저희가 이제 촬영을 카메라로 하고 있는데 이제 카메라로 하다 보니까 이제 용량이 이제 수용이 안 되는 것도 있고, 그리고 또 뭐 저희 장비 같은 거 추가로 구매할 그 생각이 있죠.
네. 네, 마이크 같은 경우에도 합방할 때 너무 불편해서 그냥 이렇게 샷건 마이크 하나 알아보고 있어서.
네. 이런 문제들도 이제 이렇게 쉬어가면서 해결을 하려고도 하고, 저희 휴식도 하고, 네, 저희가 쉼없이 달려왔잖아요.
맞나요? <laughs>
맞잖아요. 그래서 이번 주 한 주만큼은 네, 저희 푹 쉬고 힐링도 하고 뭐 약속도 만나고 친구들도 만나고 부모님도 만나고, 네, 이런저런 일정들 마무리하고 이제 리차지 충전시키고 와서 이제 다음 주 목요일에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좀 쉬고 오겠습니다. 네. 뭐 그리고 멤버십 있잖아요.
아, 그죠. 저희 멤버십 지금 가입돼 있는 분들이 그래도 좀 계시죠?
좀 있죠.
네.
멤버십 지금 몇 분 계시는데 저희가 뭐 아무것도 멤버십 분들을 위한 그런 혜택 같은 게 없잖아요.
아, 감사한 분들 계시죠? 네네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죄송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해서 이제 멤버십 분들을 위한 이제 영상 쇼츠 가볍게,
네, 저희 뭐 일상 같은 거 그냥 저희 팬심으로 가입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니까.
예, 가벼운 일상이나 이제 재밌는 것들 몇 개 해서 종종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네, 뭐 어쨌든 이렇게 한 주 쉬어가고 저희는 다음 주 목요일부터 정상 업로드를 해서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죄송하지만 한 주만 더 기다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샤.